얼마 전에 보고 싶은 전시회가 열린다 그래서 어, 아, 한번 어떻게든 기회를 잡아서 가야겠다 생각이 들었는데 그것이 하필 원주에서 어, 전시된다고 해서 더더군다나 어, 쉽게 갈 수 없는 그 장소가 되어져서 어, 에이 하면서 그냥 포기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에 어, 지인이 어, 그곳에 가면서 어, 같이 가자고 그래서 어, 그 차를 타고 얼마 전에 갔다 왔습니다. 아, 그 전시회는 안도 다다오의 그 전시물입니다. 안도 다다오면 전시물을 좀 잘 모르시는 분들도 좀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뭐 가우디만큼이나 만큼은 아니더라도 어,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제주도 가면은 뭐 지니어스 로드라든지 뭐 방주교회, 방주교회는 어, 정확하게는 그 안도 다다오의 그 것은 아니라고 하는데 뭐 빛의 교회라든지 뭐 물의 교회라든지 그런 다양한 것으로서 어, 전시로 유명한 분입니다. 더더구나 우리나라에도 여러 군데 어, 건물이 있죠. 근데 거기서 그분이 지은 그 뮤지엄 산이라는 거기에 이제 안도 다다오의 어떤 건축물 자체는 전시할 수가 없고 미니어처와 그의 삶, 철학 같은 것들을 담은 것들을 어, 전시를 했습니다. 안도 다다오의 것을 보니까 정말 멋있긴 멋있더라고요. 어, 그런데 한 가지 좀 그 제가 갖고 있던 생각하고는 좀 다른 느낌을 좀 받게 되었습니다. 앞서 얘기 드렸던 것처럼 안도 다다오는 많은 교회 건축물도 지었는데 가, 가서 봤더니 어느 예능 프로그램에선가 봤던 그 절도 있고 또 이렇게 부처 커다란 대형 부, 어, 부처의 어떤 그 조형물들을 만든 그런 것들도 어, 발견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그 얘기는 어, 물론 그의 신앙은 어떤지 모르지만 아마도 어, 크리스찬은 아닌데 그냥 의뢰를 받아서 만든 것 아닌가라는 생각이 되어집니다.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건물을 보게 되면 참 경건하다라는, 그분이 지은 건물을 보면 참 경건하다라는 느낌이 들고 참 그 자체로서, 건물 자체로서 어떤 도전과 은혜를 받고 또 예배를 드리고 싶은 마음이 불어나는 그런 건축물인 것은 참 저만의 생각은 아닐 듯 싶습니다. 제가 굳이 이런 얘기를 장하게 늘어, 그, 아, 어, 설교 시간에 제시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어떤 때 예수 그리스도를 잘 알지 못한다 할지라도 정말 교회 건물에 있어서 참 아름다운 건물, 또 정말 성도들이 예배드리기에 좋은 건물들이 지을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아니, 안다, 다다오를 생각하지 않더라도 우리 주변에 많은 교회 건축물들이 있지 않습니까? 놀랍고 아름다운 건물들도 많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건축물들이 설계는 둘째 쳐놓고라도 그 건축을 지은 분들이 다 크리스찬일까요? 그건 분명 아닐 것입니다. 건물을 지었지만 그분의 신앙과는 상관없이 그것을 지은 분들도 꽤나 있을 것입니다. 저는 이 아침 부활주일의 아침을 바라보면서 그런 생각들을 해봅니다. 부활절 이렇게 저희들이 모여서 예배를 드리지만 또 이날이 부활절임을 아는 교회를 다니지 않는 분들도 있겠지만 그분들이 알았다고 해서 이분들에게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의미를 알고 묵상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또한 저희들이 부활절 예배를 드리지만 이 부활절의 의미를 제대로 묵상하지 못하고 그 의미를 제대로 깨닫지 못한다면 어쩌면 우리는 부활절 아침에 와서 예배를 드리긴 하지만 이 부활절이 우리 자신들에게, 어느 분들에게는 의미가 별로 없는, 부활절의 의미는 없는 부활절 주일 아침 예배가 될 수도 있다는 것을 우리는 한번 이 부활절 아침에 새겨봐야 될 것입니다. 부활절 칸타타를 듣는다고 해서, 부활절 계란을 받는다고 해서, 부활절 나눠주는 떡을 받는다고 해서 부활절의 의미가 우리에게 다가오는 것은 아닐 것이라는 것입니다. 심지어 부활절을 준비하게 여러 가지로 준비하고 노력하는 분들이 있을 수 있지만 그분들이 모두 다 부활절의 의미를 되새기지 못한다면 최소한 그분들에게 있어서는 이 부활절이 부활절답지 못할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저희들은 마가복음 십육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을 봤습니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시고 이, 삼 일 만에 부활하시는 당일날 아침입니다. 그런데 이 아침에 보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clears throat> 안식일이 지남에 이제 막달라 마리아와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살로메가 가서 예수께 바르기 위하여 향품을 사다 두었다가 안식 후 첫날 매우 일찍이 해도 돋을 때에 그 무덤으로 가며라고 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 일, 이 절에서 이 세 명의 여인들을 좀 주목해 봤으면 합니다.
물론 어떤 때는 명확히 이름이 거론되지 않는 경우들도 있긴 하지만 특별히 오늘 그 두 사람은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세 명 중에 막달라 마리아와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입니다. 자, 이들은 지금 제자들도 찾아가지 않는, 예수님의 무덤에 찾아가지 않고 있는 상황. 이어서 보겠지만 어딘가 숨어서 두려워 떨고 있는 제자들하고는 다르게 이들은 어떻게 합니까? 안식 후 첫날 아침 바로 예수님에게 바르기 위하여 향품을 사다 두었다가 그것을 가지고 무덤으로 갑니다. 자, 우리 앞에서 이제 마가보, 마태복음 이십칠 장인가 보게 되면 이들이 또 다른 모습이 등장을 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은 어떤 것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달리시고 또 잡히시던 바로 그때의 본문입니다. 오십오 절에 보면 예수를 섬기며 갈릴리에서부터 따라온 많은 여자가 거기 있어 멀리서 바라보고 있으니 그 중에 막달라 마리아와 야고보와 요셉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세베대의 아들들의 어머니도 있더라. 자, 무슨 얘기입니까? 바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서 죽으실 때 제자들이 아니라 어떤 사람들이요? 많은 여자들이 거기 있었다고 돼 있고, 또 그 중에 누굽니까? 막달라 마리아와 야고보의 요셉 어머니 마리아입니다. 앞에서 마가복음 십육 장에서 누구요? 바로 막달라 마리아와 요한과 야고보의 어머니가 있었던 것처럼 여기 또 등장하는 모습이 등장을 합니다. 또 어떻습니까? 육십 절, 육십일 절에도 보면 큰 돌을 굴려 무덤에 놓고 가니 거기 막달라 마리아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향하여 또 앉았더라고 하면서 이들이 어떻습니까? 제자들도 다 도망가고 있는 그 상황 속에서 이 여인들은 어떡합니까? 바로 예수님을 적극적으로 열심히 쫓습니다. 어쩌면 예수님 주변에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두려움과 공포를 느꼈을 수도 있을 상황입니다. 병사들이 그들을 공격할 수도 있습니다. 대제사장들의 무리들이 아니 얘네들은 뭐야 라고 하면서 비난하거나 공격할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 곁을 떠나지 않고 지킵니다. 사실 우리들은 교회에서 저처럼 앞에 나와서 설교를 하거나 성가대를 하거나 사회를 보거나 뭐 특송을 하는 분들, 그런 분들에만 주목하기 쉽습니다. 근데 이 여인들은 어떤 예배의 형식이라든가 그런 거 주님 뭐 하실 때 어떤 역할을 맡았, 맡았다는 것이 거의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여인들을 보게 되면 예수님을 적극적으로 쫓았던 것을 보게 됩니다. 또 일부는 예수님이 어떤 사역을 할 때 그 어, 드는 비용들을 지불하고 도와드렸던 것 같습니다. 또 식사를 대접하기도 합니다. 저는 이렇게 수고하는 분들을 잊지 말아야 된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교회에서는 여러 가지 형태로 빛이 드러나지 않는다라도 섬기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돌보고 섬기는 일이 벌어집니다. 아니, 이 여인들이 아니더라도 다른 성경에 보면 저희들이 최근에 큐티했던 마태복음에 보게 되면 아리마대 요 사람 요셉이 등장을 하죠. 이 사람은 잘 보게 되면 예수님의 제자였다고 하는데 그전에는 한 번도 등장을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어떡합니까? 예수님이 죽으신 다음에 빌라도를 찾아가서 예수님의 시신을 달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자기를 위해 준비한 큰 무덤에 주님을 안치합니다. 자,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이 잘 나가고 유명하고 많은 무리가 좇을 때는 그렇게 하는 것이 더 자, 더 나아 보입니다. 뭘 후원을 하고 드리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런데 지금 상황은 어떻습니까? 예수님은 이미 끝난 상황입니다. 돌아가신 상황이에요. 그런데 사회적 지위를 가지고 돈도 많은 사람이 거기에 갑자기 뛰어든다는 것은 어떻게 하나요? 위험할 수 있습니다. 예전에 우리나라에서도 그런 경우들이 있죠. 돈이 많은 어떤 재벌이라든지 부자가 그 야당 후보를 어떤 때 지원을 했다가 정권이 바뀌고서는 내내 탄압받는 경우들이 있었습니다. 그런 일이 안 벌어진다고 보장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그 사람은 오히려 이제는 소망이 없어 보이는 것 같은 상황일 때 더 나아가서 주님의 시신을, 그것도 자기를 위해서 준비했던 그 무덤에 예수님을 안치합니다. 전 그 생각을 해봅니다. 자기를 위하여 무덤을 준비했다는 것은 그 사람의 나이가 뭐 이십 대, 삼십 대였을까요? 아마도 나이가 꽤 들었을 것입니다. 자기가 나이가 들어감을 통해서 미리 준비했던 것일 것입니다. 자기 잉여, 무덤이 한 대여섯 개 된다라면 그 중에 하나 드리는 것은 쉬운 일일지 모릅니다. 근데 자기 것이라고 구별해 놓은 것을 드리는 사람은 참 쉽지 않습니다. 저도 그럴 때가 있는 것 같아요. 아끼는 물건이 있는데 어머 목사님 이거 참 좋네요 라고 누워는 분이 얘기할 때 하나밖에 없어. 그러면 드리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그게 사람 마음입니다. 그러나 진정으로 사랑하는 사람은 자기가 하나 가진 것이라 할지라도, 자기 소중한 것이라 할지라도, 또 오히려 상황이 어렵고 힘들 때 그 사람을 위해서 헌신하고 희생하는 사람이 진정으로 그 사람을 사랑하는 사람일 것입니다. 바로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그러했던 사람입니다. 오늘 본문의 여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모든 것이 끝난 것 같은 상황 속에서 예수님께 나오는 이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신앙은 이렇게 지속적이어야 되고 꾸준해야 됩니다. 상황이 변하건 변하지 않건 간에 바로 주님을 섬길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런 점에서 정말로 교회가 어렵고 힘들 때, 정말 교회가 사람의 손길이 필요하고 기도가 필요할 때, 다른 사람들은 다 포기하고 오히려 누군가를 비난하고 헐뜯을 때 교회를 위해 힘쓰는 분들을 우리는 귀하게 여겨야 됩니다. 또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을 보면 바로 이들이 주님께로 나아갑니다. 그런데 곰곰이 한번 살펴보십시오. 이 여인들은 지금 무엇을 행하고 있습니까? 예수께 바르기 위하여 향품을 사다 둡니다. 그죠? 그리고 간 곳이 어디입니까? 되게 열심히 해요. 안식 후 첫날 일찍이도 아니고 어떻게 해요? 매우 일찍이 해도 들 때라는 걸 통해서 아주 열심으로 나아갑니다. 아마도 부활절 새벽 기도를 위해서 그렇게 나아가셨던 분들도 있는 것처럼 그렇게 나아가는 이 여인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열심 우리가 받아야겠죠. 그런데 이 여인들이 지금 갖고 가는 게 뭐라고요? 예수님의 몸에 바르기 위한 향품입니다. 그에겐 뭔가요? 예수님은 이미 죽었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 구절도 볼까요? 삼 절을 보면 서로 말하되 누가 우리를 위하여 무덤문에서 돌을 굴려주리요 라고 얘기합니다. 이 얘기는 뭡니까? 역시 예수님은 죽었다라는 거죠. 돌아가셨다라는 거죠. 자, 그러나 지금 이 상황은 어떻습니까? 저희들이 우리가 부활주일 예배인 것처럼 주님은 이미 살아나셨습니다. 또 그 주님이 살아나신다는 것은 이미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하셨나요? 제자들에게, 같이 있는 사람들에게 주님의 십자가 고난을 받고 죽음을 당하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실 것을 이미 말씀하시고 예언하셨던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들은 어떻게 합니까? 부활하신 예수님이 아니라 돌아가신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자신들에게 어떤 영향력도 발휘하지 못할, 발할 수 없는 주님을 생각하며 나아갔습니다. 그러기에 이 여인들에게 있어서 무덤은 어떤 곳입니까? 큰 돌은 있지만 큰 무덤에는 자기들이 열심을 내서 갈 수는 있을지 모르지만 그 무덤은 어떤 곳입니까? 큰 돌로 인해서 닫혀 있는 곳이고, 지금 몇 명이 갑니까? 세 명이 가는 여인들로서는 이 무덤을 열 수 없기에, 매우 큰 돌이기에 그들은 어떻게 행합니까? 서로 말하되 누가 우리를 위하여 무덤문에서 돌을 굴려주려라고 얘기합니다.
누가란 얘기는 뭡니까? 이 세 명이 힘으로는 도저히 안 되는 것이기에 누군가 힘이 센 장정들이 아니고서는 이 문제가 해결될 수 없음을 알기에 이들은 걱정하며 나아갑니다. 저는 이 부활절 아침 이 여인들의 모습처럼 우리들의 모습 혹시나 그런 모습은 아닌가 생각이 되어집니다. 부활절 아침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부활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셨다라고 찬양은 하지만 이 세상을 이기신 주님이라고 얘기하지만 우리의 모습은 세상의 진 모습, 세상의 패배한 모습으로 주님 앞에 나와 있고 이 여인들처럼 걱정만 하고 있는 것은 아니지요. 교회를 위해 열심으로 수고하고 어떤 때는 달걀도 삶고 떡도 맞춰오고 여러 가지 행사를 하지만 계속적으로 고민은 그걸지 모릅니다. 누가 우리를 위하여 무덤 문에서 돌을 굴려주려라는 얘기처럼 우리는 여러 가지 문제로 근심하며 걱정하며 답답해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들은 또 아닐지 모르지만 또 우리는 또 다른 사람들의 무리를 보게 됩니다. 어떤 사람들일까요? 그 뒤에서 좀 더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자, 팔 절, 십일 절, 십삼 절에 보면 공통되는 단어들이 있습니다. 비슷한 단어들이 있습니다. 팔 절에 이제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하는 얘기입니다. 여자들이 몹시 놀라 떨며 나와 무덤에서 도망하고 무서워해 아무에게도 아무 말도 하지 못하더라. 또 십일 절에서도 듣고도 믿지 아니하니라. 십삼 절에서도 역시 믿지 아니하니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부활절 아침입니다. 물론 며칠 지난 뒤도 있겠지만 그렇게 되어졌고 이들이 접한 건 뭡니까? 부활의 놀라운 축복과 놀라운 일들이지만 이들은 다 어떡하나요? 듣고 믿지 아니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당시 또 제자들의 모습은 어떠했습니까? 이 여인들처럼 무덤에도 가지 못하고 숨어가지고 누군가 우리를 잡으러 올지도 모른다는 두려움 때문에 떨고 있었습니다. 언제? 부활절 아침에도. 주님이 부활하신 그날에도. 이들의 모습은 어떠했나요? 그전에는 예수님과 죽어도 죽고 같이 살아도 살겠다라고 열심으로 주님과 삼 년이나 동고동락하면서 쫓았던 이들입니다. 자기들의 직장을 버리고 가정을 버리고 쫓았던 이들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예수님이 죽으시고 난 다음에 그저 그들도 잡혀갈까 두려워 몰래 숨어 있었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어쩌면 이 시대의 모습이 교회가 그런 모습은 아닌가 생각이 되어집니다. 부활절 아침이지만 또 주님에 대한 열심으로 나왔지만 정작 그 신앙을 통해서 힘을 얻고 나아가지 못하고 두려워 떨며 진정 부활의 그 기쁨을 누리지 못하고 살아가는 것은 아닌지 오늘 이 아침 생각해 봅니다.
이시탄국교회 엔데믹이 되어져서 이제 예배도 자유롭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이 저쪽 광화문 광장에서 요번에 아마 처음일 것 같은데 부활절 퍼레이드도 한다고 합니다. 나쁘지 않아요. 그런 일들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우리들이 퍼레이드를 하고 여러 가지 칸타타를 하고 떡을 나눈다 할지라도 우리 마음속에 진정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부활하신 그 부활의 기쁨으로 나아가기보다는 오히려 아직도 주님이 부활절 아침이라고 하지만 정작 우리들의 신앙은 그저 주님께서 지금도 부활하신 것이 아니라 죽으신 것처럼, 돌아가신 것처럼, 돌아가신 상태인 것처럼 그러한 상태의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은 아닌지 우리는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본문을 보게 되면 팔 절, 십일 절, 십삼 절에 보면 다들 직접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사람도 있고 또 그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사람들이 전하는 얘기를 듣는 이들도 있습니다. 이들의 공통된 건 무엇이었습니까? 두렵고 무서워하기도 하고 듣고도 믿지 아니하는 모습들이 계속적으로 전개됐습니다. 심지어 도마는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이들이 있었, 같은 동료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나중에 나타나서 믿지 못하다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신 뒤에야 그가 만, 만, 그 예수 그리스도를 어, 부활하신 것을 믿게 되는 일들도 있음을 보게 됐습니다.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이 부활절 아침에 어떤 신앙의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 것인지 돌아보았으면 합니다. 열심은 가지고 무언가를 할지 모르지만 정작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라 우리들 속에 근심이 가득해서 그 걱정이 교회 일이든 가정 일이든 내 개인의 문제든 그런 걱정에 휩싸여 멈춰있고 주님은 나와 상관없는 분처럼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이 아침 돌아봐야 될 것입니다. 진정 부활절 아침은 무엇입니까? 주님을 찬양하는 것만이 아니라 그 주님을 만나는 것. 그 주님은 어떤 주님? 바로 부활하여 죽음을 깨뜨리신 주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 주님이 내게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부활하신 그 주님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오 절에 보면 무덤에 들어가서 먼저 사 절을 좀 더 보도록 해보죠. 눈을 들어본 즉 벌써 돌이 굴려져 있는데 그 돌이 심히 크더라. 자, 그들은 걱정하고 있었는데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걱정했었는데 돌을 누가 굴릴까 굴려줄까 걱정을 했었는데 어떤 일이 벌어지나요? 바로 이미 그 돌이 굴려져 있었다라는 거죠. 자, 잘 생각해 보십시오. 누가 우리를 위하여 무덤문에서 돌을 굴려주려 했었을 때 돌이 그 시간에 맞춰서 닫혀 있다가 여인이 다가가니까 딱 굴려졌나요? 아닙니다. 이 걸어가는 와중 속에서 누가 굴려줄까라고 하고 있었을 때 이미 돌은 굴러져 있었습니다. 또 향유를 갖고 왔었지만 그 향유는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께는 의미 없는 것이 되어진 것이라는 거죠. 그렇습니다. 걱정은 우리가 하지만 주님은 이미 일을 이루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는 믿어야 될 것입니다. 그 믿음이 있을 때 우리는 내 힘으로 교회를 하고 이 세상을 싸우는 것이 아니라 주께서 능력을 주심을 통해서 또 주께서 역사하시는 그 길을 우리는 단지 갈 뿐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다음 주에 아마도 그 구절을 묵상을 하겠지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 삼아 아들과 아들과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는 그 말씀은 앞에 하나가 더 붙죠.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갖고 계시기 때문에 주께서 사명을 주시고 보내실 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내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주께서 주신 능력과 힘으로 그 일들을 감당한다는 것입니다. 그러게 이 여인들은 누가 무덤을 굴려줄까라고 걱정을 하지만 정작 주께서 이미 굴리신 것처럼 우리가 주님의 일을 행할 때도 역시 그 믿음이 있어야 될 것입니다. 내가 주체가 아니라 주님이 주체라는 것이죠. 자, 그런 다음에 어떤 일이 벌어지나요? 무덤에 들어가서 흰옷을 입은 한 청년이 우편에 앉은 것을 보고 놀라매 청년이 이르되 놀라지 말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 나사렛 예수를 찾는구나. 그가 살아나셨고 여기 계시지 아니하니라. 보라, 그를 두었던 곳이라. 그렇습니다. 부활절 아침은 바로 그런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생각하고 근심했던 모든 것을 내려놓고 부활의 현장을 경험하는 날입니다. 우리는 닫힌 무덤이 아니라 열려진 무덤이고 그 무덤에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는 계시지 않습니다. 왜? 부활하셨기에. 그렇다면 우리들의 신앙은 어떠해야 됩니까? 바로 십칠 절입니다. 가서 그의 제자들과 베드로에게 이르기를 예수께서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전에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거기서 배우리라 하라.
그렇습니다. 부활절은 우리가 여러 가지 행위를 할 수 있지만, 여러 가지 사역을 행할 수 있지만 보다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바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하는 것을 더 넘어서 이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붙들고 이 세상으로 나아가고 주의 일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부활절은 어떻습니까? 오늘 아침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부활절 이후의 시간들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들을 붙들고 나아가야 됩니다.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것입니다. 본문을 보게 되면 특별히 제자들과 베드로에게 이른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주님이 직접 가서 나중에 말씀하시기도 하셨지만 이들에게 전하는 건 뭘까요? 이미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신다는 예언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두려워하고 걱정하고 힘들어하는 이 제자들을 이제 깨우쳐서 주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던 것을 이제 행하도록 깨우치기 위함입니다. 그렇습니다. 부활절은 우리 자신이 먼저 부활의 기쁨을 깨달아야 되지만 거기서 멈추지 아니하고 누구에게? 바로 공동체 속에서 아직도 부활의 기쁨을 누리지 못하고 부활의 사명을 깨닫지 못하는 이들을 깨우치는 것입니다. 저는 그런 점에서 이 부활절 아침대 아침에 떡과 뭐 계란 같은 여러 가지를 나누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부활의 의미를 서로 나누고 격려하고 그것을 붙들고 또 주변 세상에 나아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합니다. 우리의 근심은 혹시나 누가 그 돌을 굴려주겠냐라고 근심하는 거기서 머문다라면 이제 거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 주께서 우리에게 역사하시고 또 주께서 주신 사명을 붙들고 나아가는 저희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어떤 때 우리는 아직도 떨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주님이 나타나시고 우리를 어루만져 주시고 힘을 주십니다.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바로 그러한 사랑과 기쁨으로 또 주께서 힘 주심으로 또 주께서 주신 사명을 붙들고 믿음으로 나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저희들이 이 코로나 기간 동안에 제대로 하지 못했던 이 성찬식을 오늘 행하고자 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성찬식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그 십자가의 보혈과 그 찢기신 살을 통해서 또 그렇게 찢기셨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부활하신 그 주님에 대한 그 믿음으로 나아가는, 그리고 또 승리하는, 또 그 사명을 이뤄나가는 저희들이 되기 위한 결단의 표시이고 믿음의 고백일 것입니다. 그러한 마음으로 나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